코사인 법칙에서 이제 참고용이야. 자, 특수각. 우리 특수각 알고 있는 거 얘기해보세요. 삼십, 육십, 구십. 그지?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나오면 삼십, 육십, 구십이 떠오르지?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떠오르면 사십오, 사십오, 구십이 떠오르는 거잖아. 그지? 그거 외에도 또 뭐가 있어? 삼 대 사 대 오가 나오면은 이거는 몇 도인지는 모르지만 그냥 에, 에, 구십 이런, 이런 애들이 나오는 거잖아. 그지? 이게 이제 중학교 때부터 계속 외워오라고 했던 특수각인데, 자, 이렇게 보자. 백이십 도짜리에 대해서는 따로 공식을 쓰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씁니다. 직각삼각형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면 c제곱이야 라는 피타고라스를 쓰듯이 백이십 도짜리면 그냥 이렇게 쓰라고. 이거를 막 거기다 코사인 법칙을 돌리면 이러지 말라고. 쟤인 줄 알아 그냥. 육십 도짜리도 한번 볼게. 육십 도짜리면은 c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요렇게 쓰라고. 이거를 그냥 기본 공식처럼 인지를 해버린 순간 우리는 요거를 알게 되겠지. 일 대 일 대 루트 삼. 일 대 일 대 루트 삼이 나오면 무슨 삼각형이야? 삼십, 삼십, 백이십짜리야. 그 다음에 일 대 이 대 루트 칠. 일 대 이 대 루트 칠이면 뭐가 될까? 몰라 몰라 백이십이 됩니다. 그냥 일 대 이 대 루트 칠 엄청 많이 나오는 놈이야. 백이십 도 특수각에다가 길이가 좀 엄청 길지 않기 때문에. 또 일 대 삼 대 루트 십삼 이런 것들도 이제 그냥 알고 계셔야 된다고. 그냥 삼 대 사 대 오 하면 아 직각삼각형 이렇게 나오듯이 그냥 일 대 삼 대 루트 십삼 음 그거 하면서 얘도 뭔진 모르겠지만 백이십. 하나만 더 해볼까? 삼 대 오 대 뭐예요? 칠. 그렇죠. 삼 대 오 대 칠. 얘도 이쁜 놈인데 백이십 도짜리를 갖는 놈입니다. 삼 대 오 대 칠. 오케이?